어느 날 한 청년이 나무를 베다가 우연히 다람쥐의 집을 베어버렸다. 나무가 쓰러지는 순간 작은 다람쥐는 높은 곳에서 떨어져 땅에 세게 부딪혔다. 심하게 다친 다람쥐가 힘겹게 기어가는 모습을 본 청년은 깊은 죄책감을 느끼며 곧바로 동물병원으로 달려가 응급치료를 받게 했다. 다행히도 신속한 치료 덕분에 다람쥐의 두 다리는 무사히 보존되었다. 수술이 끝난 뒤 청년은 완전히 회복할 때까지 직접 돌보기로 결심했다. 작은 생명이 빨리 회복하길 바라는 마음에 그는 집안에 나무 구조물을 만들어 다람쥐가 기어오르기 연습을 할 수 있게 해주었다. 매일 다람쥐는 열심히 움직였고 청년은 정성껏 먹이와 청결을 챙겼다. 시간이 흐르면서 다람쥐의 상처는 서서히 아물고 두 다리도 다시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게 되었다. 마침내 다람쥐는 방안을 활기차게 뛰어다니며 본래의 활발한 모습을 되찾았다. 그 모습을 본 청년의 얼굴에는 오랜만에 미소가 번졌고 마음속의 죄책감은 점점 따뜻한 위안으로 바뀌어갔다. 완전히 회복한 다람쥐를 위해 청년은 집 앞에 큰 나무 위에 새 둥지를 지어주었다. 그곳은 자연과 가깝고 청년도 자주 찾아가 볼 수 있는 장소였다. 얼마 지나지 않아 그는 다람쥐가 새 삶에 잘 적응했을 뿐만 아니라 짝도 만나 함께 가지를 뛰노는 모습을 발견했다. 그 순간 청년의 마음에는 말로 다할 수 없는 따뜻함이 퍼져갔다. 이 이야기는 단순히 사람이 동물을 구한 일화가 아니라 인간과 자연이 서로를 치유하는 아름다운 순간이었다.